왜 그래?
놔, 안 놔? 아, 놓으라고, 씨발. 도대체 누굽니까? 도대체 누군데 검찰에 경찰에 국과수까지 들어다녔다는 거예요? 이대로 수사 종결시킬 거예요? 이수정 진범 아닌 거 검사님도 아시지 않습니까? 고작 그것밖에 안 되는 분이셨어요? 겉으론 고고한 척 정인이 법인이 그딴 거 내세우면서 결국에 위에서 까라면 까는 그런 속물이었냐고요? 아, 멀쩡한 사람 살인범 만들고 싶냐고요? 예? 하, 씨발 진짜. 내가 해결할게. 내가 해결한다고.